김호중 때문에 요새 시끄러운데 좋은 점을 한번, 뭐 단점도 많고 다 장점도 많지 사람 누구나 그래요. 좋은 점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좋은 점만. 너무 나쁜 점만 매스컴에서 자꾸 부각되니까 막 그 너도 나도 그냥 그런 언론에 피해보는 사람이 많아요. 너무 나쁜 점만 부각되니까 좋은 점도 나쁘게 막 그렇게 묘사돼서 보도되고 이러니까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좋은 점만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저도 많이 방송을 했지만 일단 좋은 점, 전 택시 하니까 개인 택시 하는데 <laughs> 이십오만 원을 받은 사람이 있어요. 팁으로 개인 택시 탔는데 탔는데 이십오만 원을 주더라고 김호중이. 그래서 받은 사람 내 인터뷰에서 올렸는데, 자, 그런 미담들이 많아요. 또 학교에 후배들이 엄청 좋아해요. 학교에 김, 김천 예고에 거기 졸업했으니까 담임 선생님도 있고 또 교장 선생님도 있는데 엄청 김호중을 많이 응원해요. 근데 김호중 트바로티란 기, 김호중의 집도 이천사백 얼마인가 그 지원 받아서 이렇게 지은 놓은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지금 없어졌어요. 이제 없어진 게 아니라 그건 그대로 있고 간판만 바뀌었죠. 트바로티에서 간판만 바꿔서 이제 지금 이번에 큰 사건 때문에 또 그 학생들한테 후배들한테 삼십만 원씩 전부 다 전교생한테 막 지급해줬어요. 그때 또 학교에도 이억 상당의 그 뭐 피아노도 사주고 뭐 이것저것 뭐 아끼지 않게 후원을 했어요. 또 김천시에도 후원을 했고, 옛날에 이 김호중이가 왜 그 미스터트롯 일 등 하면은 내가 일 등 하면 내가 상금을 다 기부하겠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일 등 못했고 사 등 했잖아요. 일 등은 임영웅, 이 등은 영탁, 삼 등은 이찬원, 사 등이 김호중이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팬들이 그걸 걷었어요. 아리수 있죠? 김희조, 김호중 팬, 트바로티 아리수, 아리수 회원들이 다 걷어가지고 김, 그, 뭐 어디다 뭐 이렇게 기부하고 어디다 이렇게 기부하고 막 이렇게 기부를 했어요. 그때. 아무튼 좋은 일 많이 했어요. 또한 고아원도 많이, 기, 김호중이 왜 엄마 아버지 안 계셔가지고 삼 학년 때 이혼했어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밑에 컸어요. 할머니가 많이 보살폈는데 할머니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대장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유언으로 절대 딴 사람들 때리지 말고 폭력 쓰지 말고 절대 인사 잘하고 뭐 이런 걸 유언을 남겼어요. 그러니까 김호중이 고등학교 때 돌아가셨으니까 엄청 어릴 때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어렵게 자라서 자수성가한 거예요, 솔직히 김호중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벌써 김호중 공연하는데 뭐 공연 한 번 나가면 삼, 사천만 원, 뭐 어떤 뭐 이런 큰 공연은 막 몇 억씩 뭐, 뭐 팔억, 칠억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한 번 공연 사억 뭐 다 억대 단위로 얘기하는데 공, 큰 공연은. 근데 일단 장점이 그거예요. 성악가니까, 성악가였잖아요. 그러니까 성악도 하고 클래식, 그러니까 대중가요도 다 잘하, 잘하잖아요. 트로트도. 그러니까 장점이 참 많아요. 근데 사람들이 단점만 부각되니까 무슨 뭐, 뭐 음주, 뺑소니 뭐 이런 단점만 부각하니까 너무 그 사람이 다 원래 한 사람이 그 지금 김호중의 그 아리수 팬들은 김호중이 한 가지가 좋으니까 좋은 면이 있으니까 좋은 면, 사람이 그래. 남녀를 사랑할 때 여자한테 반하거나 이러면 그중 그 여자의 안 좋은 면도 다 이뻐 보여요. 저도 그런 경험을 했어요. 사람은 그런 경험은 누구나 있어요. 그러니까 그 팬들은 김호중이가 다, 다 이뻐 보이는 거지. 하나가 이쁘면. 근데 그래서 지금 팬들은 마음고생 엄청 심하게 해요. 저도 그 심정은 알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거의 뭐 사람을 좋아하게 되면은 그 사람의 모든 게 다 좋아 보여. 진짜 무슨 뭐 진짜 진짜 똥 싸는 모습까지 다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냥 그 사람의 모든 게. 음, 그게 있어요. 약간 사람은 그거 뭐라 표현하나 그거 갖다 이 뭐 전문 용어가 있는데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약간. 그래서 저는 이, 이 김호중이란 사람의 단점 장점을 갖다 사람들이 정확히 파악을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단점만 너무 부각되는 거야, 매스컴에. 뭐 술 먹고 비틀거렸다. 내가 보기엔 비틀거린다 아닌, 아닌 것 같아서 비틀거렸다. 그래. 또 그거에 대한 또 반박 자료로 또 이렇게 뭐 변호사가 또 제출했잖아요. 이렇게 뭐, 뭐 무슨 뭐 그거 뭐 비틀거리는 평상시도 비틀거리다. 아니 말도 안 되게 뭐 거의 반박할 필요도 없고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보기엔 비틀거리지도 않은 것 같은데 뭐 비틀거렸다고 그런 보도가 나오고 또 뭐, 뭐 또 옛날에 하, 뭐 아무튼 어마어마하게 지금 김호중이 파워가 어마어마하니까 사람들이 시샘해서 나, 나도 그렇게 되고 싶은데 그렇게 못 돼서 일단 그런 걸 갖다 더 막 표현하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어마어마한 가수니까 김호중이 어마어마하게 됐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뭐 옛날에도 미스터 트로트 할 때 진선미 뽑잖아요. 진선미하고 미-, 김호중이 사 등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 등 하면은 사 등 했잖아요. 사 등이면은 근데 그걸 다 초월해서 얘가 더 제일 나은 거, 제일 잘 나간 거예요, 김호중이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그 자꾸 그 그런 단점만 자꾸 보도하고 그러는 거예요. 더 부각되게. 또 뭐, 뭐 몇억을 이백몇억을 뭐다 뭐, 뭐, 뭐 끌었었다. 그 소속사에서 뭐 미리 앞으로 공연해야 될 걸 뭐 그러기 때문에 공연을 꼭 해야 되고 뭐 이러기 때문에 거짓말 시킬 수밖에 없었다. 뭐 이런 보도가 되어 나오긴 나오는데, 아니 그거야 다 어느 가수나 다 그런 능력이 되면은 끌어쓸 수 있는 거고 그런 거지. 그걸, 그걸 갖다 그건 그래요. 그건 다 어느 가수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사정이. 그러니까 그리고 나훈아 팬들이 옛날 나훈아가 은퇴하면서 김호중이가 나훈아 노래를 갖다 불렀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김호중이 나훈아 팬하고 김호중 팬하고 똑같이 경상도잖아요. 그래서 아마 또 좀 상통하는 게 있어가지고 나훈아 팬들이 김호중한테 많이 몰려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맞는 말이죠. 뭐, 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다른 가수가 나훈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가수가 없으니까 김호중뿐이 없으니까 김호중한테 온 거죠. 그만한 가수가 없으니까. 그건 좋은 거죠. 뭐 근데 그걸 갖다가 뭐 나훈아 덕을 많이 봤다, 뭐 나훈아한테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거야.
그리고 어릴 때 무엇보다도 어릴 때 엄청 어렵게 성장했어요. 김호중 가수는 어릴 때 성, 어렵게 성장했어요. 왜냐하면은 엄마 아버지가 삼 학년 때 이혼했죠. 할머니 밑에서 컸는데 할머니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돌아가셨지. 그러니까 어디 마음 하나 의지할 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방황도 하고 학교도 퇴학 맞고, 처음에 퇴학 맞아서 그 다음에 이제 김천예고에서 선생님이 전화해가지고 김천예고를 가, 김천예고를 가게 됐는데 처음에 가서도 적응을 못하고 막 십며칠간 무단결석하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걸 바로 잡아줬는데 담임 선생님이. 근데 그럴 때 김호중이는 정말 마음고생 엄청 심하게 한 거죠. 그 노래도 포기하고 돈이 없으면 노래를 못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왜냐면 집이 가난하니까. 그 가운데 이렇게 좀 자수성가를 하게 됐어요. 근데 그거에 대한 거센이 지금 이거, 이, 이거 이제 음주운전 뺑소니 이것 때문에 거세게 지금 반발을, 그, 무엇보다 이제 그 거짓말 시켰다는 거에 대해서는 그런, 그런 이제 실망해서 이제 이런 그, 그, 그 뭐 그런 예전에 그런 인터뷰를 많이 했잖아요. 하, 난 착실하게 살 거다. 나는 엄청 이런 인터뷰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거짓말을 시켰으니까 그, 그에 대한 배신감으로 자꾸 더 크게 보도되는 것 같은데, 아휴, 근데 어느, 어느 사람이나 단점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장점, 단점 다 있어요. 어느 사, 어느 사람이나 또 사고 안 나는 사람 몇 명이나 돼요. 다 사고 나지. 그러니까 일단 현장 대처를 잘못해서 지금 큰 실수를 한 건데, 김호중이가 현장에서 했으면 별로 큰 일도 아니고 그냥, 그냥 찌그러질 일인데, 그냥 아휴 이거 뭐 진짜 앞일이 진짜 하, 여러 사람들 그 소속사도 지금 폐업 수순 밟고 있잖아요. 그날 김호중이 그 마지막 날 그 저기랑 같이 술 먹었대잖아요. 그 정찬우하고 개그맨 정찬우, 그 다음에 컬투 정찬우죠. 정찬우하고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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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뭐 길이 뭐 김호중하고 같이 이렇게 같이 뭐 음악 하는데 뭐 같이 뭐 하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만난 건데, 일단 뭐 정찬우는 먼저 갔고, 스크린 골프장에서 먼저 갔고, 그 다음에 뭐 길은 나중에 자다가 택시 타고 갔고 뭐 이런 게 다 영상에 찍혔다고 그래요. 어디 뭐 그래서 뭐 그런 그 김호중과는 연관이 없다고 뭐 이런 얘기를 이제 방송에 나왔고, 처음에 허경환하고 슬리피였었죠. 근데 그들은 아니라고 이제 반박자를 냈었고, 진짜 아니, 아닌 걸로 분명히 드러났고요. 같이 없었다. 같이 있고 없고 뭐가 중요해요? 아 진짜 그게 갖고 매스컴에서 엄청 파헤치는 것 같아요. 일단 뭐 그래도 내가 보기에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아, 많아요. 사람 누구나 장단점이 있는데, 보통 왜 가수들 보잖아요. 뭐 장점만 보통 얘기하잖아요. 임영웅 얘기하면 아 잔디 사랑하고 축구 사랑하니까 잔디도 사랑할 줄 알고, 그리고 뭐 공연할 때 또 뭐 잔디 보호하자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보호하는 차원에서 뭐 어떻게 저쩌고. 그러니까 그런 미담들이 많이 전해져요. 근데 축구 신고 할 때도 축구, 축구 안 신고 가고 잔디 보호하기 위해서 일반 운동화 신고 갔다. 김, 저기 뭐 걔가 그 김, 임, 임영웅이가 아무튼 그런 미담들이 좋은 점만 발, 자꾸 얘기하잖아요. 아, 김 노래는 가수를 닮으려면 임영웅을 닮아라 뭐 이런, 이런 표어처럼 막 그 막 여기저기 떠돌고, 그게 다 그, 그 친구랑 단점이 없겠어요? 다 있지?
다 그래요. 누구나 단점 있고 장점 있고 다 그래요. 근데 특히 김호중은 이번에 큰 사건을 일으켰기 때문에, 근데 그도 너무 어린 나이고 당황을 했을 거예요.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처음에. 아, 내가 생각해보세요. 아찔해 아찔해. 나도 내가 생각해도 아찔해요. 음주를 했는데, 그죠? 중앙선을 넘어서 택시를 들이받았어요. 어쩌요? 엄청 당황했지. 본 제정신이겠어요? 그 상황에서 이제 우선 그 자, 자리를 모면하고자 일단 벗어났어요. 그죠? 그게 큰 죄가 된 거죠. 중앙선 넘어서 택시를 받고 음주운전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번에 전화한 것도 다 밝혀졌어요. 김호중이 핸드폰 핸드폰 세 대 처음에 내라 했는데 안 내니까 압수수색을 해서 핸드폰을 갖다 세 개 갖고 왔죠. 아이폰을 갖다. 근데 그 비밀번호는 안 알려줬죠. 김호중이가. 그건, 그건 자유예요. 알려주, 알려주고 안 알려주는 건 자유예요. 자유. 근데 수사에 협조하겠다 이렇게 얘기해놓고 안 알려줬으니까 이제 자꾸 사람이 괘씸하다 괘씸하다 그러는데 일 분 알려줬어요. 일 분 나중에. 근데 일 분 중요한 건 안 알려주고 일 분 알려줬어요. 세 대 다 알려준 게 아니라 한 대 중요한 건 안 알려줬대요. 지금까지도. 두 대는 알려줬고. 그래서 그거는 자유예요. 자기 자유. 근데 이제 어차피 거기서 안 나와도 그 매니저 폰에서 그게 다 나왔잖아요. 김호중이가 전화를 했, 했 내용이, 김호중이가 아, 나 지금 술 먹고 운전했으니까 너가 대신 자수 좀 해달라 운전했다고 이렇게 김호중이가 전화 통화한 게 다 밝혀졌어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독공 서울지구병원 감사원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거 뭐, 뭐 김호중이 핸드폰에서 나오나 뭐 그 매니저 핸드폰에서 나오나 똑같은 거니까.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그래도 일단 지금까지도 김호중은 그 아이폰 한 대는, 두 대는 알려줬는데 한 대는 다 비밀번호 안 알려줬어요. 그죠? 그것도 변호사 통해서 알려줬죠. 두 대도. 일단 뭐 그렇게 그렇게 협조하겠다 이래서 안 알려주니까 사람들이 괘씸하다고 얘기하는데, 아, 그건 자기 의사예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독공 서울지구병원 감사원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 자기, 자기가, 자기가 맘대로, 내 맘이에요. 그거 내 맘. 내가 그렇게 해도 내가 내 맘대로 해. 내가. 아, 그게 법적으로 어떻게 된 게, 된 거, 돼 있는 것도 아닌데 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사람들이 다 알려주는 거지. 보통 그런 거 있으면은. 근데 김호중이는 뭐, 오히려 김호중이가 똑똑한 거죠. 그거는. 어, 또 변호사를 갖다 비싼 변호사 썼어요. 그죠? 최고 비싼 변호사. 그거는 김호중이가 똑똑해서 그런 거예요. 아니, 뭐, 싼 변호사보다 비싼 변호사가 낫겠지? 안 그래요? 그게 훨씬 낫지. 싼 변호사 쓰면, 그 변호사, 뭐, 사실 그래요. 그, 이혼 소송할 때도 비싼 변호사 쓰면은, 텔레비 나오, 비싼 변호사 쓰면은 더 이렇게 비싸더라도 더 많이 끌, 끌어온대, 자기 앞으로 재산을 갖다. 그거보다 훨씬 더 이득이 되니까 비싼 변호사 쓴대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거는 이해해요, 나도. 비싼 변호사 쓴 거 갖고도 말이 많더라고. 뭐, 그, 뭐, 윤석열이 직무, 뭐, 잘못했을 때 직무 대행했던 변호사다, 뭐 이런, 이런 거 얘기하는데, 그건 자기, 자기 맘이에요, 그거는. 그러니까 김호중이가 똑똑한 거죠. 비싼 변호사 쓴 거는. 잘한 거죠. 근데 돈 그렇게 많은 친구가 진짜 나도 아이러니한 게, 아무리 이제 그, 그게 좀 아이러니해. 좀 처음에 대처 좀 하지 안타까워요. 아니면 학교 담임 선생님한테 전화를 해서 나 이렇게 힘든다. 이렇게 자기 먼저 아껴주잖아요. 김호중이 아껴주잖아요. 담임 선생님이. 지금 담임 선생님 심정이 어떻겠어요? 김호중 졸업할 때 김호중하고 김재명이라는 친구 있죠? 이재명이라는 친구. 김호중하고 같이 일, 김호중이가 일 등하고 걔가 이 등 했대. 이재명이가. 정치인하고 이름이 똑같은데 이재명이가 이 등 했대요. 그래서 둘이 같이 텔레비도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 이, 그 친구 이제 미국 가 있는데 그 친구하고 셋이 펑펑 울었다 그러더라고. 담임 선생님하고. 김호중 졸업식 날. 너무 담임 선생님이 김호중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썼으니까 울음이 터진 거죠. 졸업식 날. 나도 그 심정 이해하겠어요. 그러니까 그 담임 선생님이 얼마나 아끼는데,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갖다 김호중이 알고 있는데 그날 당황하지 말고 그냥 담임 선생님한테 나 이렇게 이렇게 술 먹었어요. 운전했어요. 그 알려주면은 담임 선생님이 좋은 얘기 해줄 거 아니에요. 이렇게까지 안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좀 안타깝더라고요. 좀 자기를 아끼는 사람한테 얘기해야지. 소속사에서는 김호중이 돈 버는 기계로 알아요. 그러니까 거기다 이용당한 거지 뭐. 왜냐면 돈, 돈 버는 기계야 김호중이. 왜냐면 돈, 돈 다 버는 게 어디 가면 김호중 때문에 그 소속사가 부자가 됐으니까. 아, 기가 막히네. 그 소속사 사장이 또 김호중하고 친척이에요. 육촌이래 정확히 육촌형이래. 육촌형. 같이, 같이 산 적도 있대 서울서. 그러니까 김호중이가 옛날에 개그맨들 뭐 조세호하고도 만난 얘기 하더라고. 그 형 통해서. 개그, 그 형이 개그맨, 이광득이가 개그맨, 에스비에스 개그맨이었으니까. 그 정찬우가 오기고 걔가 이광득이가 구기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둘이 잘 알지. 그러니까 같은 주주죠, 그 소속사에. 소속사 지금 다 분해, 분해되고 있잖아요, 지금. 다 정리한다고 지금 다 폐업한다고 수순 밟는다고. 얼마나 피해, 다른 연예인들도 피해 많이 봐요, 지금. 뭐 잘 돼서 거기서 잘 했으면 좋겠지만 뭐 어차피 지금 이렇게 된 거 일이. 다시, 다시, 다시 살아나기가 사실 힘든 거예요. 김호중이는 그래도 워낙 팬들이 두텁기 때문에 수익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이제 나중에 뭐 방송 활동은 못 하겠지. 케이비에스 이런 데, 엠비씨 이런 데 못 하겠지. 어차피 출연 금지 나왔잖아요, 이제. 출연 금지 다 됐잖아요, 방송국. 원래 다 출연 금지 시켜요. 왜냐면 무리 일으키면 다 출연 금지 시켜요. 왜냐면 그 피해자들이 이렇게 그거 보면은 안 좋다, 이 차 가해를 입히는 거라 그래가지고 거의, 거의 출연을 안 시켜요, 방송에서. 그건 뭐 어쩔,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내가 그 피해자 입장이라도 그런 것 같아요. 일단은, 아, 저는 좀 이번 모든 걸 보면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일단 잘 추스려가지고 일단 지금 감옥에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구치소가 힘들어요. 저도 구치소 가봤는데 벽을 막 치면서 막 답답해서 막 울고 막 죽으려고 자살하고 싶고 나도 그랬었어요. 그 심정 이해해야 돼요. 근데 그걸 알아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너 죄 졌으니까 고통 받아야 돼, 이런 생각뿐이 안 해요, 사람들 대부분 다. 저는 가봐서 알아요. 얼마나 힘든지 구치소가. 죽을 것 같아. 죽을 맛이에요. 죽을 맛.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아무튼 잘 추스려가지고 일단 좀 다 살아야 됩니다. 자살하면 안 됩니다. 자, 진짜 자살하고 싶은 심정이에요. 막 그러면은 제가 그 심정 알아요. 그러니까 좀 주변에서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은 좀 마음 편하게끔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 서울서 개인 택시 하니까 하, 이거 저거 소식을 많이 접합니다, 사람들한테. 제가 그래서 그런 걸 종합해서 이렇게 좀 말씀드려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